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오늘 영상도 역시 택배를 뜯어볼 건데요. 오늘은 좀 더 편안하게 잠옷을 <laughs> 입고, 수면 잠옷을 입고 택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일상이나 다름없는 영상이라서 편하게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열어볼 거는 이거. 인터넷으로 럭키박스를 찾아보다가 또 쿠팡에서 <laughs> 럭키박스를 찾았어요. 바로 디즈니 럭키박스인데요. 제가 디즈니를 엄청 좋아해요. 엄청 엄청 좋아하는데 얼마 전에 호두까기 인형도 보고 왔거든요. 그거 보고 나서 디즈니에 또 갑자기 엄청 꽂혀가지고 지금 디즈니 영화 막 계속 다시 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디즈니에 완전 홀려있는 상태인데 <laughs> 박스가 A 박스가 있었고 B 박스가 있었어요. A 박스는 29,900원, B 박스는 49,900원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B 박스를 주문했어요. B 박스에는 아무래도 더 고가나 아니면 더 큰 게 있다고 해가지고 B 박스로 주문을 했고요. 사실 저는 진짜로 이렇게 박스가 오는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왔어요. 생각보다 <laughs> 작아가지고 <laughs> 그래도 디즈니 럭키박스니까 조금 기대를 해보면서 지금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뜯고 있는데 노란 게 뭔가 살짝 보였어요. 헐? 엥? 제가 언뜻 보기에는 옷인 것 같거든요? 너무 기대를 했나? <laughs> 일단 혹시 모르니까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게 뭐지? 짜잔! 이건데요. 이거는 노트북 파우치인가? 제 노트북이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쁘긴 예쁩니다. 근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노트북? 여기에다는 뭘 넣는 걸까요? 우와! 아, 이게 스트랩이 있어요. 헉, 가방이네. 가방이에요, 여러분. 진짜 진짜 예쁜 게 안에가 이렇게. 너무 예뻐요, 안에가. 아, 가방입니다. 헉, 감동. 저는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 많이 하고 다녀서 만족합니다. 일단 모자가 보입니다.
어? 이거 뭐지? 이거는 배지입니다. 배지. 오, 이거 예뻐요. 제가 왜냐면 필요했었어요, 이런 게. 제가 옛날에는 무지 옷에 꽂혀가지고 맨투맨도 아무것도 없는 거, 후드티도 아무것도 없는 거 막 이렇게 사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입기가 싫더라고요. 뭐가 이렇게 안 써져 있고 뭐가 없으면. 그래서 이런 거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운명이다, 운명. 제가 모자가 진짜 안 어울리는데 모자 자체는 되게 예쁘거든요? 안 맞을 것 같은데? 안 맞는 것도 둘째 치고 모자가 진짜 안 어울려요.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짜잔. 살짝 <laughs> 범죄자 느낌 날 것 같은데. 어? <laughs> 가격표는 넣고. 이거 이렇게 쓰는 거 맞나? 아닌가? 이렇게? 더 당겨 쓰는 건가? 그래도 네, 모자 잘 쓰는 방법을 검색해가지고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 남았어요. 오, 느낌 좋아. 응? <laughs> 거의 원피스. <laughs> 길이만 좀 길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입고 와볼까요? 짜잔! 이거 저한테 딱 맞습니다. 이거 저한테 딱 맞아요. 이게 딱 맞아요. <laughs> 마지막은 이 흰 티예요. 역시나 저한테 딱 맞는 사이즈인 것 같은데요. 네. 기본 흰 티고 끝입니다. 어쨌든 좀 만족이에요. 양도 적당히 고퀄로 잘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처음엔 살짝 <laughs> 의심으로 시작하였으나 진짜로 실용적으로 잘 쓸 수 있는 제품들이 와서 너무나 큰 만족이고요. 그러면 언제 올지 모르는 다음 럭키박스도 기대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